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의 변화, 관계의 변화, 우리 안에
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. 아이들이 내게 옴을 금하지 말라. 한 영혼 한 생명이 우리의 내일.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. 나를 믿고 맡겨주신 주님의 보배 한 영혼 한 생명이 우리의 내일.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슴에 품고 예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세우면 주님 영광 밝게 빛나.
저희 부서 선생님들은, 유치부 선생님들은 유치부를 향한 그리고 아이들을 향한 열정과 <laughs> 사랑이 너무 대단하세요.
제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 선생님들이 센스 있게 <laughs> 탁탁 챙겨주시고 제가 머뭇머뭇거릴 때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<laughs>
제가 많이 도와드리지 못하는 것 같은데 항상 도와주시려고 하고 제가 어려워하는 거 같이 해주시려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
저만 빼고 진짜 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청년 선생님들 진짜 직장 생활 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 너무 진짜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시는 것 같아요.
선생님들 또 아프시거나 또 막 환경이 또 못 올 환경도 계시는데도 이 자리를 늘 지켜주시고 또 함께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겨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하나님께서 정말 선생님들을 정말 잘 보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해요.
아이들을 이렇게 눈을 잘 안 맞추신다 그래야 되나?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눈도 잘 맞춰주고 그리고 함께 옆에 앉아 있어 주어주고 그럴 때 아, 아이들이 그래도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구나.
밖에서 노는 것보다 교회에 와서 이렇게 노는 거를 더 좋아하고 기쁘게 생각할 때 그때 너무 기뻐요. <laughs>
참 그 순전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볼 때 제가 어른이지만 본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
하나님이 실제 있다고 믿는 확실히 이야기를 했을 때가 너무 감동이었고요. 처음에는 아이들이 그 나눔을 할 때 한마디도 안 하고 조용히 있었었는데 이제는 자발적으로 질문만 하면 다양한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
또한 전도사님께서 말씀 끝나면 기도해요 할 때 엎드리는 모습. 와, 그래서 나는 언제 엎드려서 기도했었나?
친해지는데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림도 그려서 막 선물이라고 줬던 게 가장 감동이었고,
아이들이 사랑받는 만큼 선생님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사랑으로 가정이 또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선생님들.
우리 선생님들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함께 이렇게 유치부를 섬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유초등부 선생님들 화이팅! 사랑합니다.
선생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
새 생명들을 우리가 맡았으니까 복음의 열매를 잘 심어주어서 그렇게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유치부 선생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선생님들께도 하나님의 동일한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항상 기원하고 하반기에도 화이팅입니다.
선생님들 개개인의 삶 속에서 은혜와 축복이 내려져서 우리 아이들을 더 깊고 즐겁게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.
화이팅! 화이팅!